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유자로는 서울 성동구 성수동 2가 청구 강변아파트 27평형 경매물건으로 서울 동부지방법원 사건번호 2024 타경 50862번입니다. 감정가는 18억 2,900만원이며 KB부동산 일반평가는 24억 3,500만원, 대지권 5평형에 전용면적 18평형, 분양면적은 27평 아파트입니다. 1차 낙찰됐으나 대금 미납으로 재매각되는 사건이며 감정가 대비 100% 가격인 1차 최저가는 18억 2,900만원입니다. 입찰보증금은 3억 6,580만원이며 1차 입찰은 2025년 12월 1일에 진행이 됩니다. 서울 성동구 성수동 2가 청구 강변아파트 경매물건은 2호선 성수역 생활권으로 경수초, 중학교 남측 영동대교 북단 교차로 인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청구 강변아파트는 준공 31년차로 성수 재개발 3지구에 포함되어 재건축을 추진 중인 단지입니다. 현재 조합 설립 인가 단계로 체크되고 있으나 입찰 전 조합 및 관할청을 통해 재건축 진행 현황 및 조합원 자격 승계 여부 등은 필히 확인 후 입찰이 필요할 듯하니 투자 시 유의하시 바랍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성동 아파트 경매로 진행 중인 성동구 성수동 2가 청구 강변 1차 아파트는 101동 16층으로 대지권 5.2평형에 전용면적 18평형, 분양면적은 27평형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2024년 2월 기준으로 18억 2,900만원이며 1차 낙찰됐으나 대금 미납으로 재매각되는 사건입니다. 근본 차수는 감정가를 최저가로 오늘 2025년 12월 1일에 1차 입찰이 재진행이 됩니다. 보증금은 대금 미납으로 인해 최저가 20%인 3억 6,580만원이 투자 시 유의하시 바랍니다. 청구 강변아파트 27평형의 KB부동산 시세를 살펴보면 일반평가는 24억 3,500만원, 하위평가는 23억 원, 상위평가는 26억 1천만원입니다. 전세가는 3억 7,500만원에서 4억 5,500만원까지 체크되고 있으니 참고하시 바랍니다. 매각물건 현황을 살펴보면 주식회사 청구가 시공하여 1994년 4월에 준공된 아파트로 1개동에 246세대가 입주하였습니다. 세대별 주차 대수는 0.7대이며 경매물건은 최고층 21층 중 16층 27평형 A타입으로 방 2개, 욕실 1개의 계단식입니다. 이어서 권리 분석입니다. 등기부등본 3할 기준 권리는 2008년 10월 21일에 설정된 개인 가압류로 채권 금액은 580만원입니다. 개인 채권자가 강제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청구 금액은 1억 5천만원이며 등기부 채권 총액은 10억 1,880만원입니다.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은 매각물건 명세상 전입일 기준 대항력 없는 점유자가 체크되어 있습니다. 보증금은 2억 원에 배당 요구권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이는 명도시 인도명령 대상자로 협상과 법적 조치를 동시에 진행하여 입회한다면 원만하게 마무리될 수 있다는 의견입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성동구 아파트 입찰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자금 납부 계획을 포함한 운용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특히 서울시 전역은 투기 과열지구 및 조정 대상 지역으로 대출 규제 등이 적용 중에 있으며 경매 경우 특례에 의해 토지거래 허가구역 허가 면제 및 자금 조달 계획서 제출과 실거주 의무 등은 없습니다. 다만 대출 실행 시에는 전입이 필수인 점 투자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성동구 성수동 2가 청구 강변아파트 27평형 A타입 최근 매매 내역을 살펴보면 지난 2025년 10월에 6층이 33억 원까지 거래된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청구 강변아파트 27평형의 매물호가는 A타입 경우 101동 남향 저층이 38억 원까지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변화, 그리고 최근 발표된 정부의 부동산 정책 시장 반응과 성동구 아파트 시장 분위기까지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의 매각 사례를 살펴보면 서울 성동구 아파트 직전 6개월 매각가는 108%, 매각률 75%에 경쟁률은 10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서울 성동구 아파트 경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자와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의뢰하시면 임장활동 후 권리분석, 물건 분석, 시세 분석을 통해 입찰 준비 보고서로 입찰 타이밍과 합리적 입찰 가격대를 추가 안내드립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유자료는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면책 조건으로 안내드렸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 바랍니다. 근본 경매 사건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화면 아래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추가 자료를 체크하시 바랍니다. 경매 진행상 및 낙찰 결과와 유찰, 변경 내용 등은 댓글을 통해 계속 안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서울 성동구 성수동 2가 청구 강변아파트 27평형 경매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에 소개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